오늘은 엘레강스 자넷이라고 하는 리갈 제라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그동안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들은 대부분 흰색, 그러니까 화이트가 화려한 아이들이었었죠. 거기에 조금의 핑크가 있는 그런 아이들이었는데 26종을 구입했을 때 그때 온 아이입니다. 그때 온 아이 중에 색깔 있는 아이들은 그렇게 제가 많이 소개를 안 해드렸어요. 이유가 뭐냐면 이미 피어 있었고 그 상태에서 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렇게 꽃들의 상태가 예쁘지 않았거든요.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이제 2차 꽃을 피고, 그리고 그동안 안 피었던 아이들이 피기 시작을 하면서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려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자넷을 데리고 나왔습니다. 자넷이 지금 한참 물이 올랐어요. 꽃이 안 폈던 아이예요. 그래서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이렇게 꽃이 폈네요. 자넷의 특징은 다른 제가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그런 꽃들보다는 그 외곽 쪽에 그 주름이 좀 덜하죠. 그러니까 약간 쪼글쪼글한 부분들이 좀 덜하고 좀 펴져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이 아이들한테 조금 힘들어지는 시점이죠. 그러다 보니까 꽃은 좀 작아요. 작아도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. 제가 앞쪽에 보여드렸던 그거보다 한 10% 정도가 작은 정도? 그 정도 되고요. 대신에 꽃대가 기다렸다가 나와서 그랬는지 꽃대가 3개가 한꺼번에 올라왔어요. 3개가 한꺼번에 다 피워졌으면 참 좋았을 텐데 꽃들은 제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. 어느 순간에선가 하나하나 지면서 카메라를 들이대기에 좀 민망한 <laughs> 상황들이 벌어지거든요. 꽃대가 4개나 올라왔고요. 지금 여기서 보면 꽃대가 올라오는 중에 이렇게 하얗, 이제 누렇게 된 애들, 요런 이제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날씨나 요 모든 것들에 이제 지친 아이들이죠. 그래서 이제 얘들은 이제 포기해야지만 되는 아이들이죠. 그리고 여기도 보면 중간에 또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얘가 다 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암튼 열심히 한번 키워봐야죠. 그래도 자넷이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웠다는 게 참 대견하고요. 일단 카메라에 보이는 거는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색은 자주색이에요. 빨강색에 가까운 자주색이고요. 5장의 꽃잎 중에 화이트가 3장이 이렇게 있는데 그 3장이 그 물이 살짝 들어서 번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자넷 하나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조금 섭섭하잖아요. 이 자체도 예쁘기는 해요. 예쁘긴 한데 조금 그래서 제가 두 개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또 하나가 누구냐면요. 이 아이는 자넷이랑 좀 비슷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색이 조금 더 진하죠.
그리고 자넷은 약간 빨간색에 가까운 자주색이라고 한다면 이 아이는 파란색에 가까운 자주색을 갖고 있어요. 화면에서는 약간 얘도 그래도 붉은기가 띄기는 하거든요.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보라색인데 약간 더 이렇게 푸른색에 가까운 보라색을 갖고 있어요. 이 아이의 이름은 엘레강스 주디스입니다. 키는 좀 차이가 있죠. 제가 보기에는 그건 품종의 차이라기보다는 이제 커가는 과정에서 형성이 된 거라고 생각하고요. 주디스 같은 경우도 지금 꽃대가 이제 올라오는데, 자넷은 한 대에서 올라와서 이제 외목대로 키우면 예쁜 아이지만, 자넷 같은 경우는 그거보단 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그런 형태로 키워지는 아이인 것 같고요. 그리고 꽃대도 지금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이 여름을 앞두고, 여름 앞두고 게 아니라 지금 사실 여름에 들어와 있는데 요즘 날씨가 좀 이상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건데, 여기 얘도 이제 날씨 탓이 좀 있어요. 살짝 올라오다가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졌죠. 또 이제 떼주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도 지금 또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벌어져서 여름이 힘들다는 겁니다. 일단 전부 다 제거를 하고요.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건강하게 올라온 꽃대들이 벌써 몇 개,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되고요. 여기 5개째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될 것 같아요. 6개, 여기까지. 똑같이 5장의 꽃잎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또 보면은 끄트머리가 색이 약간 옅어서, 그래서 그때 알렉시아를 제가 메인 화면으로 띄웠는데 이 바깥쪽에 이 테두리 때문에 마치 합성한 것처럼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거 하나 보정하지 않은 사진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합성해서 이 세상에 없는 꽃처럼 <laughs> 그렇게 올라왔더라고요. 근데 이 꽃들의 특징이에요. 그러니까 언뜻 보면은 그냥 현실 속에 있는 아이 같은데 또 이렇게 가까이에서 집중적으로 보면 현실 속에 없는 아이들처럼 환상적으로 보이는 그런 꽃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냥 딱 봐도 예쁘잖아요. 예쁜 걸 넘어서서 지금은 조금이지만 벌써부터도 이런데 정말 내년쯤에서 꽃송이가 많아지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기대가 되죠. 진짜 이 모든 아이들, 이 리갈 종류 아이들은 올해는 첫 해라서 제가 이렇게 꽃 한 송이 한 송이를 소개를 해드리지만 내년에 소개를 해드릴 때는 그 꽃이 갖고 있는 놀라움을 더 설명을 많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꽃이 개수가 많아지면서 느껴지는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요. 꽃대 하나에서 올라왔을 때, 그러니까 처음 피었을 때 하고 지금하고는 완전 느낌이 틀려요. 주디스 같은 경우도 그래요. 그때 폈을 때보다는 꽃은 조금 작아진 듯한 느낌은 있지만 꽃이 여러 개가 피니까 느낌이 다르죠. 지금 그리고 이렇게 한 화면에 들어가면 다른 느낌이죠.
많아지니까. 리갈은 올해 말고 내년을 생각해서도 하나 정도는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올해 그래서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예쁜 시기를 놓칠까봐 제가 요걸 보여드리고요. 지금 준비되고 있는 아이들이 또 있어요. 꽃대가 올라와서 그 아이들도 꽃이 피면 분량 생각 안 하고 제가 예쁜 모습만 해서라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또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예쁜 영상 가지고 올게요.